전북테크노파크는 전북 지역의 신재생에너지 분야의 인재 양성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인재 양성을 위해 전북 지역에너지 클러스터 양성 사업을 추진하여 2022년 4월부터 2026년 12월까지 5년간 국비 47억과 지방비 23억을 포함해 총 81억을 투입하여 새만금 기업 수요 맞춤형 교과과정 개발, 지역사회 문제 해결 프로젝트 운영 등 전문 지식과 현장 실무 경험을 겸비한 석박사급 고급 전문 인력을 양성합니다. 군산대, 전문대, 전주대 등 3개의 대학, LS 일렉트릭, OCI 파워 등이 함께합니다. 또한 취업연계 프로그램을 운영해 양성된 전문 인재를 지역기업에 매칭시키는 방식으로 일자리를 창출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에너지 산업의 기술 인력 수급 차이를 해소하고 고급 인력의 지역 내 정착으로 이어져 지역 기업의 경쟁력이 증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된 이유는 학부생을 졸업 후 기약 없는 취업 준비만을 하고 있을 때 지도 교수님을 통하여 저희 학교에서 인재 양성 프로그램을 진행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혼자 취업 준비를 하는 것보다 이 프로그램을 통하여 전문적인 기술을 배우는 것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전북 지역 소재지의 여러 업체와 MOU를 맺어 전문 기술을 육성할 뿐 아니라 후에 해당 업체들로 취업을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전북 지역 소재지이기 때문에 집과 가까운 곳에서 일하는 장점이 생기고 참여 업체들도 중견기업 이상이기 때문에 발전 가능성이 충분한 기업들이 참여를 한 상태입니다. 자신이 열심히 따라올 수 있는 학생들이라면 해당 프로그램에 참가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회사는 전라북도에서 나고 자란 토종기업으로 국내에는 유일하게 풍력 블레이드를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우리 회사에 입사하는 인재들은 대학교에서 기계과, 조선공학과 등을 졸업한 인재들로 기술연구소의 연구직, 생산기술직, 그리고 품질관리직 등으로 종사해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가 신재생에너지 클러스터를 조성을 하고 있고, 복합재나 블레이드 풍력 시장을 일단 군산 지역인 저희 회사에서 주도적으로 하고 있는데, 인재들이 저희 회사에 들어오게 되면 저희 회사도 지역경제 발전이 되는 거고, 그다음에 좋은 인재로 양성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다음에 국가주도형 사업에 저희가 투자를 하고 있고 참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역경제에 큰 영향이 확대해야 되고 영향이 있을 거로 좀 예상이 좀 되고요. 그런 거로 인해서 그런 인재들이 이쪽 전라북도 지역에 있음으로 해서 큰 주춤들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합니다. 기본적으로 저희는 뭐 기계 설계, 그 다음에 캐드를 좀 할 수 있는 그런 분야 쪽으로 좀 본인들이 좀 열심히 좀 노력을 하고 자격증 정도를 좀 취득하면 당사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사업을 통해 새만금 에너지산업 융복합단지 내 에너지 기업에서 필요하는 현장 경험을 겸비한 석박사급 전문 인력 150여 명을 5년에 걸쳐 배출할 예정입니다. 구체적으로 일자리 창출 및 취업, 교과목 개발, 지역사업 문제 해결, 논문 및 특허 출원 등의 목표를 추진 중입니다. 전라북도가 신재생에너지 산업의 중심이 되는 그날까지 인력 양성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